낭독 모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비한 동물 이야기, 페가수스와 키메라. 페가수스는 깃털 달린 커다란 날개로 하늘을 훨훨 날아다니던 눈처럼 하얗고 아름다운 말이었어요. 하지만 좀 사나웠지요. 이 지구상에 신들이 살던 먼 옛날, 페가수스는 그리스 땅 이곳저곳을 마음껏 날아다녔어요. 페가수스를 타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만질 수 있을 만큼 가까이 가본 사람조차 없었지요. 그런데 어떤 젊은 왕자가 하늘을 나는 아름다운 말 페가수스를 길들이겠다고 나선 거예요. 바로 벨레로폰이라는 왕자였어요. 물론 그 왕자는 잘생기고 씩씩하고 용감했지요. 여행과 모험을 즐겼고요. 하지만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답니다. 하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벨레로폰 왕자에게도 단점이 있었는데 뭐였냐 하면 자기를 너무 높이 평가해서 자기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자신만만해하는 것이었죠. 한마디로 너무 잘난 체한 거예요. 세상을 두루 돌아다니던 왕자는 어느 날 그리스의 북쪽에 있는 리키아 왕국의 이오베이치 임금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엄청난 부자인데다 사랑스러운 딸이 하나 있는데 괴물을 처치하는 사람에게 딸을 혼인시키겠다는 이야기였지요. 그런데 그 괴물은 머리가 셋이나 되고 입에서는 불을 내뿜는 데다 성격까지 포악해서 온 나라를 미친 듯이 휘젓고 다니며 닥치는 대로 죽이고 때려 부순다지 뭐예요.
리키아로 가야겠어. 지금 당장.
왕자는 곧장 리키아로 갔어요. 왕자가 도착하자 이오베이치 임금님은 성대한 환영 잔치를 열어주었어요. 잔치에 모인 사람들은 모두들 머리 셋 달린 괴물 이야기만 했지요. 온통 그 이야기뿐이었지요. 키메라라는 괴물인데 정말 무시무시하게 생겼다는 거예요. 머리는 사자인데 몸통 한가운데로 염소 머리가 또 하나 불쑥 올라와 있고 꼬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는 기다란 뱀이 온몸을 비틀어대고 있다는군요. 사자 다리에 사자 발톱을 하고 있으면서도 몸에는 텁수룩한 염소털이 덮여 있고요. 더욱 끔찍한 건 세 개나 되는 입에서 내뿜는 맹렬한 화염과 역겨운 냄새를 풍기는 독가스래요.
키메라는 가는 곳마다 모든 걸 불태우고 쑥밭으로 만들어버린다네. 지금까지 씩씩한 용사들이 여러 번 괴물을 처치하러 갔지만 단 한 사람도 돌아오지 않았다네. 키메라를 죽이는 건 불가능한 일인가 봐. 임금님이 말했습니다.
틀림없이 무슨 방법이 있을 거야. 무찌를 수 있고 말고.
벨레로폰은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이 말을 들은 임금님은 흥분했어요. 오, 늠름한 왕자여. 그러니까 자네가 그 괴물을 처치해 주겠다는 거로군. 훌륭하네. 부디 괴물을 처치하고 무사히 돌아와 주게. 임금님이 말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신만만한 청년 벨레로폰은 임금님을 똑바로 보면서 대답했어요. 그날 밤 벨레로폰은 키메라를 무찌를 계획을 세우느라 한숨도 못 잤어요.
괴물을 맞히려면 화살을 위쪽에서 쏘아야 하는데, 맹렬한 화염과 독가스를 피하려면 아주 높은 곳에서 활을 쏘아야 해. 오, 내가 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왕자는 문득 페가수스를 생각해냈어요.
그 날개 달린 말을 찾아야 해. 그 말을 찾아서 길들여야 한다고.
벨레로폰 왕자도 다른 사람들처럼 날개 달린 말이 신들의 것이라고 믿고 있었지요. 그래서 활과 화살을 메고 배를 타고 신전이 있는 그리스를 향해 떠났지요. 그리스에 도착하자마자 왕자는 아테네 여신의 신전으로 가서 도움을 청하는 기도를 올렸습니다. 기도를 마친 왕자는 몹시 지쳐 있었기 때문에 바닥에 누워 여신한테서 신탁이 오기만을 기다리다가 새벽녘에 잠깐 잠이 들었어요. 꿈을 꾸었지요. 어떤 날씬한 여인이 흰 옷을 입고 왕자 곁에 서 있었는데 여인은 황금 말고삐를 쥐고 있었어요. 이것을 받으시오. 이 황금 말고삐가 있으면 페가수스를 길들일 수 있을 것이오. 페가수스는 헬리콘산의 꼭대기에 있는 마법의 생가에 있을 것이오. 페가수스가 발굽으로 땅을 한번 밟아 만든 셈이라오. 여인이 말했습니다. 잠에서 깨어보니 곁에 황금 말고삐가 놓여 있었어요. 왕자는 고삐를 집어들고 찬찬히 살펴보았지요. 그런 다음 어깨에다 활을 비스듬히 메고 손에는 황금 말고삐를 쥐고 마법의 샘을 찾아 떠났습니다.
왕자는 걷고 또 걸었어요. 헬리콘 산에 도착한 왕자는 힘겹게 산등성이를 타고 올라갔습니다. 마침내 차고 맑은 물이 퐁퐁 솟아오르고 있는 샘을 찾아냈어요. 샘의 모양은 마치 커다란 말발굽 같아 보였지요. 벨레로폰 왕자는 샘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서 있는 옹이투성이의 늙은 올리브나무 둥치에 기대앉아 페가수스를 기다렸어요. 페가수스는 좀처럼 나타나지 않았지요. 어둑어둑 해질 무렵 기다리다 지친 왕자는 또다시 잠이 들고 말았어요. 다음 날 아침 왕자는 연거푸 날개를 퍼덕이는 요란한 소리에 잠이 번쩍 깨었지요. 위를 올려다보니 눈처럼 하얀 거대한 새가 반짝이는 은빛 날개를 퍼덕이며 산꼭대기를 향해 날아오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새가 아니었어요. 바로 페가수스였지요. 날개치는 소리가 점점 느려지더니 드디어 그 멋진 말이 마법의 샘가에서 내려섰어요. 날개를 접은 채 흰 눈처럼 아름다운 머리를 숙이고 물을 마시기 시작했지요. 왕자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황금 고삐를 움켜쥐고는 발꿈치를 든 채 살금살금 페가수스에게 다가갔어요. 페가수스는 왕자를 발견하자 힝 콧소리를 내며 발굽으로 타닥타닥 바닥을 몇 번 찬 후에 날개를 활짝 폈어요. 그러다 날아오르려는 바로 그 순간 황금 고삐를 보았지요. 페가수스는 날개를 접고 양처럼 온순하게 왕자가 자기 곁으로 다가와 입에다 황금 재갈을 물릴 때까지 조용히 기다렸어요. 왕자는 페가수스의 길고 뽀얀 갈기와 은빛 날개를 부드럽게 어루만지며 말했지요.
말 중에 말 페가수스야. 나와 함께 니키아로 가서 저 무시무시한 괴물 키메라를 무찌를 수 있도록 도와다오.
왕자는 접혀진 날개 사이에 두 손을 얹고 가볍게 몸을 솟구쳐 페가수스의 등에 올라탔어요. 말 등에 올라앉은 왕자는 황금 고삐를 단단히 쥐고 소리쳤죠.
날아라!
그러자 페가수스는 날개를 활짝 펴고 천천히 두어 차례 퍼덕이다가 공중으로 날아올랐습니다.
하늘 높이 솟아오른 페가수스는 점점 더 빠르게 날았어요. 말을 타고 하늘을 훨훨 날면서 세상을 내려다보는 기분이라니. 벨레로폰 왕자는 정말이지 신이 났어요.
이거야말로 최고로 멋진 특별한 여행이로군.
흥분한 왕자는 기쁨에 겨워 외쳤죠. 여러 시간을 날아서 마침내 둘은 리키아에 도착했어요. 언뜻 보기에도 내려다 보이는 마을은 몹시 화려했지요. 사람과 동물들도 활기차 보였지요. 언덕 위에는 포도나무를 비롯한 갖가지 과일나무가 자라고 있었고, 들판에는 싱싱한 채소와 온갖 들꽃과 여러 가지 곡식이 자라고 있었어요. 하지만 머지않아 그들은 시커멓게 불에 탄 곳을 보게 되었지요. 잔디, 나무 할 것 없이 모든 식물들이 새까맣게 그을려 있었어요. 불에 탄 집들은 모두 텅 비어 남자도 여자도 아이들과 가축들도 눈에 띄지 않았답니다. 모두 죽었던 거죠. 페가수스를 타고 키메라를 찾아 날아다니던 벨레로폰은 마침내 연기가 새어나오고 있는 동굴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저기가 틀림없이 키메라의 동굴일 거야. 저쪽으로 내려가자. 좀 더 가까이 가보자꾸나.
왕자가 페가수스에게 말했습니다. 페가수스는 아래로 쑥쑥 내려가면서 히잉 힘찬 울음소리를 냈어요. 그 소리를 들은 키메라도 굵고 쩌렁쩌렁한 사자 울음소리로 응수하면서 쿵쿵쿵쿵 동굴 밖으로 걸어나왔지요. 페가수스와 왕자를 발견한 키메라는 둘을 향해 세 개나 되는 입에서 맹렬한 화염과 독가스를 내뿜기 시작했습니다. 화염은 참을 수 없을 만큼 뜨거웠고 독가스에서는 역겨운 냄새가 풍겼지요. 벨레로폰 왕자는 황금 고삐를 놓고는 양 무릎으로 페가수스의 배를 단단히 쥔 채 활에 화살을 매겼죠. 그리고 키메라를 향해 활 시위를 당겼지요. 화살은 정확히 키메라의 앞부분인 사자 목에 꽂혔어요. 화살에 맞은 괴물은 괴로워 으르렁거리며 더 무서운 기세로 화염과 독가스를 뿜어댔어요. 왕자는 숨이 턱턱 막혀 꼭 죽을 것만 같았어요. 그러자 때맞추어 페가수스가 날쌔게 옆으로 비껴날면서 위로 위로 솟아올라 상쾌하고 맑은 공기가 있는 곳으로 왕자를 데려다 주었답니다.
기운을 차린 왕자는 페가수스를 재촉해서 연기와 화염이 피어오르는 아래쪽으로 다시 내려갔어요. 그러고는 한 번 더 괴물을 향해 화살을 쏘았어요. 이번에는 정확히 괴물의 심장을 맞췄지요. 괴물은 비틀거리다가 풀썩 주저앉더니 몸을 이리저리 뒤틀며 고통과 분노에 으르렁거렸습니다. 페가수스와 왕자는 다시 상쾌하고 맑은 공중으로 올라가서 잠자코 기다렸지요. 조금 뒤 화염이 사라지고 공기가 다시 투명해지자 땅에 드러누운 채 꿈쩍도 하지 않던 키메라의 모습이 보였어요. 마침내 키메라는 죽어버린 거예요. 왕자는 페가수스의 목덜미를 쓰다듬어 주었죠.
정말 훌륭하구나.
페가수스는 칭찬을 받을 만했지요.
임무를 마쳤으니 이오베이츠 임금님이 계신 궁전으로 데려가다오.
왕자가 황금 고삐를 흔들자 페가수스는 공중으로 솟아올랐습니다. 페가수스를 타고 궁전으로 돌아온 왕자는 임금님께 키메라를 무찔렀다고 보고했어요. 모두들 한껏 웃고 서로서로 축하 인사를 나누고 성대한 잔치가 벌어졌지요. 나라 전체가 쑥밭이 될 뻔했는데 그 포악한 키메라가 죽었다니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 다음은 어떻게 되었냐고요? 오래되지 않아 그 잘생긴 왕자는 임금님의 하나밖에 없는 딸과 결혼했고 임금님의 뒤를 이어 그 나라의 임금님이 되었지요. 황금 고삐를 잘 간직해 두었다가 이따금씩 꺼내어 그 멋진 말을 타고 날아다니는 건 물론이고요. 그러니까 벨레로폰 왕자는 행복하게 살았던 거예요. 여기서 이야기가 끝나면 좋겠죠. 하지만 한 가지 기억을 되살려야 할 대목이 있답니다. 왕자가 자기를 너무 높게 평가해서 자신만만하게 무엇에든 도전하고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는 사실 말이에요. 그런데 글쎄 시간이 지날수록 으스대는 증세가 점점 더 심해졌다는군요. 이런 말까지 하고 다녔대요.
누가 키메라를 죽였지? 바로 나야. 내 말보다 더 좋은 말을 가진 사람이 있어? 아니, 아무도 없어. 나는, 그래, 신과 같아.
자기가 얼마나 기막히게 영리하고 중요한 인물인가 하는 생각을 떨쳐버리지 못한 왕자는 어느 날 지구상에 있는 신들의 집인 올림포스 산을 찾아가기로 결심했어요. 그리하여 페가수스에다 황금 재갈을 물리고 올림포스 산으로 가자고 명령했죠. 페가수스는 하늘 위로 높이 높이 날아올랐어요. 머리를 올림포스 산 쪽으로 향한 채 쉬지 않고 날았죠. 그런데 신들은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신들의 임금님 제우스는 몹시 화를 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저 교만하고 어리석은 인간이 자기도 신이라고 생각한다는 말이지. 화가 난 제우스는 뾰족한 침을 가진 곤충에게 페가수스를 찌르라고 명령했어요. 침에 찔린 페가수스가 깜짝 놀라 앞발을 치켜드는 바람에 벨레로폰 왕자는 말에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땅에 곤두박질 친 왕자는 그만 죽고 말았지요. 하지만 페가수스는 계속해서 날아올라 올림포스 산까지 올라갔지요. 페가수스는 신들의 환영을 받고 제우스로부터는 특별한 사명을 받게 되었답니다. 페가수스야, 하늘에서 내가 폭풍우를 만들면 너는 나를 위해 천둥과 번개를 실어 나르도록 하여라. 그리하여 오늘까지도 페가수스는 제우스의 일을 돕고 있답니다. 천둥이 치고 번개가 번쩍일 때면 고개를 들고 하늘을 보세요. 하늘을 가로지르며 날고 있는 페가수스를 보게 되는 행운을 만날지도 모르니까요.